관리비도 비싸고 보험료도 비싸고 콜도 안 잡히는데 아직도 거기 있어요? 빨리 연락해요 형들. 아차, 그리고 술 먹고 대리 부를 땐 원희 대리 불러주세요. 일오육육 육팔팔오 전화해. 응?
자, 안녕하세요, 원희입니다. 저희 단톡방 이게 직진 차선인데 좌회전이 없는 차선인데 좌회전을 했고, 여기서 이제 저 사고, 사고가 난 건데, 저 또 공사 현장에 있어 가지고 뭐 앞에 전방이 보이지도 않고 해서 사고가 난 케이스인 건데, 요런 사고가 났어요. 직진 차선에서 불법 좌회전. 그러니까 이제 과실이야 거의 뭐 백 퍼센트 잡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백 퍼센트 잡힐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문제는 이렇게 돼서 상대차도 뭐 거의 이 정도면 엔진까지 들어갔고, 이 차는 뭐 이제 거의 전손 처리, 이것도 뭐 전손 처리 될 것 같다고 하는데, 그렇게 됐을 때 문제가 이제 요거죠, 요거. 카카오가 저, 저 차가 제네시스여서 뭐 차값이 한 오, 육천 할 건데, 전손 처리를 하게 되면 뭐 이제 뭐 그 뭐야 기간에 따라서 이제 조금 싸게 차값이 깎이죠. 깎이는데도 하여튼 삼천이 넘어요. 근데 우선 카카오도 삼천이고, 근데 티맵은 높네요. 팔천이네요. 팔천만 원이고, 티맵 같은 경우였으면은 그나마 이게 자차가 처리가 됐어요. 제네시스까지는 처리가 되네요. 팔천만 원이면 제네시스 처리되고, 이거 이제 노지 콜마너 같은 경우인 거니까, 이 노지 같은 경우도 삼천까지여가지고 노지 카카오 사고 나면은 전손 들어가면은, 그랜저도 신형이면은 전손 들어가면은 아마 돈이 삼천이 넘을 확률이 좀 있죠. 신형이면은. 그런 상황이 일어났는데, 요 부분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요걸 알고 있었는데 삼천인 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거를 또 알려드리고, 하여튼 운전을 안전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형들. 위험하게 하시면 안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진짜 답이 조금 없는 것 같고 참 안타까운 현실인데, 전손을 들어만 봤지 저희가 아는 분이 진짜 이렇게 전손 처리될 정도의 사고가 난 건 처음이어가지고 당황스럽긴 한데, 자, 하여튼 요 부분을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서 삼천만 원, 하여튼 삼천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티맵은 탈 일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아, 근데 하여튼 이거는 이제 삼천 넘어가는 건 아마 내가 갚겠다라고 해, 그 하면 이제 공증을 쓸 것이고, 아니면은 내 배째라면 이제 민사를 걸어서 이제 압류를 들어갈 것인데, 하여튼 잘 됐으면 좋겠고 다들 사고 조심하시고 그랬으면 좋겠네요. 저도 이제 콜 잡고 나타날게요.
자, 원희입니다. 오늘은 시작을 판교로 하네요. 판교 삼만 원 잡고 시작하고, 판교동이면 뭐 널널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판교동부터 시작을 깔끔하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러면은 우선 시작하고, 자, 하여튼 오늘 또 안전하게 잘 해보도록 할게요. 이따 보시죠. 판교에서. 원입니다. 착지가 넘나 판교동 요렇게 슬릉슬릉 요길로 걸어 나가면, 슬릉슬릉 나가면은 요쪽을 먹을 수 있고, 그냥 여기로 가면 긴자를 먹을 수 있는 것인데, 긴자 앞에 기사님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는 걸 보면은 긴자 앞에가 별로 핫하지 않나. 느낌이 카카오보다 노지가 줄 것 같아서 담배를 켜고, 느낌적인 느낌, 백석동 오만원 느낌, 긴자를 가야 될지 판교 안에 들어가야 될지 딱 고민되는 위치네요. 딱 긴자 옆이면 긴자 운중동 안에면 운중동 안에 딱 떨어지면 좋은데, 여기 안에 떨어지면 딱 여기, 그냥 여기 있다가 여기, 여기는 먹을 수가 없고, 사실 세 박자를 여기서 이쪽과 이쪽이랑 이 두 쪽을 다 노리는 방법을 선택해 볼까요? 여기 운중동에서 양방향을 노려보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그러게 그러게 노려보도록 해볼게요. 여기까지도 노려지는 거죠. 여기 길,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뒷길이. 한번 세 군데를 노려볼게요. 한번 여기서 여기서 존버. 아, 긴자 나쁜 가격은 아닌데 호계동이라니. 호계동 왜 이렇게 가기 싫죠? 아, 우선 하나 패스. 아, 사만 원대면 가야 되는 건데. 자, 우선은 역시 긴자에서 줄 것 같은데 긴자에서 주네요. 긴자에서 줄 것 같은데 긴자에서 역시 줬고. 자, 우선 이따 보시죠. 콜 잡고 올게요. 아, 호계동 조금 애매했네. 원입니다. 어제 나름 수원 쪽이 괜찮았었기 때문에 수원 쪽으로 또 선택을 했고, 수원이 좀 괜찮았었어요. 어제 어제 콜도 키워 먹을만 했고 나름 나쁘지 않았고, 그래서 수원 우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긴자에서 줄 것 같아서 사실 여기서 <laughs> 존버한다 했지만 여기서 존버한다 했지만 층층이 위로 올라오고 있었던, 네, 사실 긴자에서 줄 것 같았어요. 느낌적인 느낌, 그리고 느낌 아니까. 자, 우선은 요거 가고 수원부터 진짜 시작이 되겠죠? 자, 이따 보시죠. 수원에서 수원부터 재밌게 해보죠. 오산 사만이 들어왔는데 하여튼 저쪽 건너편에서 나와가지고 갈 수가 없었네요. 오산 한번 오랜만에 가보고 싶은데 <laughs> 오산을 진짜 못 가니까. 자, 이따 보시죠. 자, 원입니다. 잘 도착했는데요. 기름도 넣어주고 약간 무언의 대기도 있고, 위치는 어중이 떠중인데 우판등심이 이쪽, 이쪽 어디 아닌가? 우판등심 여기, 여기다. 우판등심에서 하나 줬으면 좋겠네요. 어제도 우판등심에서 하나 줬는데, 우판등심 인계동 쪽에도 콜이 많죠. 인계동까지 아직 가려면 멀고도 험난하고, 요쪽 안쪽에서 농수산물 시장 쪽 근처 요 바운드에서 하나 딱 주면은 기가 막힐 것 같은데 줄라나 안 줄라나 모르겠네요. 우판등심에는 고강동 하나 떠있네. 고강동 하나 있고, 카카오는 이제 후단을 켜주고 시작해 보는 거죠. 자, 구래동 육만원. 자, 이따 보시죠. 오산이나 하나 줬으면 좋겠. 오산, 계속 오산. 자, 원입니다. 힘들게 잡았네요. 뭐지, 고강동을 육만 오천 원이었는데 칠만 원까지 키워먹겠다고 안 잡다가 뺏기고, 이런 이런 넘나 말도 안 되는 짓 한 거죠 사실. 그래서 육만 오천 원까지 안 빠진 것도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이게 하, 좀 아쉽긴 한데 그냥 육, 이거 칠만 오천 원짜리니까 요거 가도록 할게요. 내비 찍어보니까 한 시간 칠 분 정도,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그래도 근처에서 뜬 거여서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일산 되게 오랜만에 가네요. 호우 정육식당이 어디에 있을지 모르겠지만 호우 정육식당 가서 거기서 콜 받으면 되겠네. 문 닫았겠죠? 자, 이따 보시죠. <laughs> 자, 원입니다. 쭈쭈쭈쭈쭈. 자, 잘 도착했고, 멀고도 머네요. 멀긴 멀고 원래 선호 지역이 아니다 보니까 딱히 좋지도 않고, 여기서 제가 봤을 때는 열한 시에서 열한 시 하여튼 지금 타이밍에 못 나가면은 힘들어질 것 같아요. 왜냐면 콜마너에 삼만 원짜리가 하나도 안 들어. 지금 설정이 삼만 원인데 오 킬로미터에 삼만 원짜리가 하나도 안 뜨고 있다는 거고, 삼만 원짜리 주면은 튀어나가야 될 것 같고, 송도 캐슬, 송도라, 송도까지 들어가면 너무나 힘들어진다. 자, 우선은 대화동 쪽에서 보고 우선 라페를 가야 그래도 집은 보내줄 텐데, 라페라 제가 봤을 때 이거 캐슬모르는 한 사만 원은 줘야 빠지지 않을까 싶은데, 자, 우선 콜을 잡고 올게요. 대화동 쪽으로 우선은 나가야죠. 대화동이어서 요 센터에서 잘 주워 먹어볼게요. 하여튼 콜마너 오 킬로미터에 삼만 원짜리, 오 킬로미터뿐이 아니라 거의 십 킬로미터에 삼만 원짜리가 두 개가 끝이네요. 일산, 일산이란 무섭구만요. 자, 이따 보시죠. 그래도 하나는 죽었죠. 원입니다. 교촌치킨 대화점 가깝네요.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아까 주지. 아까 떨어진 데잖아.
자, 우선은 뭐지? 청라에서는 일산 주고 일산에선 청라 주고 참 깔끔하네요. <laughs> 지금은 선호지역 같은 거 없습니다. 주면 나가야 되는 게 맞고, 청라 가서 또 생각해야죠. <laughs> 청라 가서 생각하고, 청라에서 또 뭐 하나 죽었죠. 그나마 센트럴 에일리느뜰 아파트면은 아마 그 좀 하여튼 일동 사무소 그쪽 근처였던 것 같은데 간당간당해요. 청라 기억이 잘 안 난다, 청라도. 자, 우선은 <laughs> 주면 가야 되니까. 아, 용현동 에스케이브 사만 오천 원? 이걸로 바꿀까? 용현동도 나쁘지 않은데 사만 오천 원 가격도 잘 줬네요. 바꿀까 말까? 잠원동 이만 오천 원 순삭되는 거 보셨, 아니, 순삭은 안 됐구나. 아, 사만 오천 원 저것도 나쁘지 않은데, 하, 사만 오천 원 용현동. 용현동 가면, 아, 근데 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짜리 잡고 나와야 돼가지고 고민되네요. 자, 이따 보시죠. 가겠습니다. 자, 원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여기 청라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이제 영종도 들어가는 거 단가 좀 세게 주는 거? 그런 거 좋아하죠. 그런 거 좋아하는데, 와, 기사님들 보소. <laughs> 청라 정말 무서운 곳이에요. 자, 우선은 독산동 사만 원 줘서 저는 냅다 집이기 때문에 이건 가야 되는 게 무조건 맞고, 시간적으로도 딱 좋네요. 여기저기 돌아다닌 거 치고, 그리고 숙제도 완벽하게 퍼펙트하게 끝나니까 베스트인 것 같고, 청라에서 그래도 <laughs> 이 경쟁률을 뚫고 내보내준다니 감지덕지하다 진짜. 자, 우선은 독산으로 나갈게요. 음, 베스트네, 베스트. 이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지금도 키고 있는 동안 콜 하나 안 들어오는데 이 열, 이 열 아파트 딱 나오는데 줘가지고, 자, 우선은 독산동 가고, 독산동에서 이제 간단히 뭐 탈 거 있으면 간단히 타고 이제 멀리 못 나가니까, 자, 우선 독산동으로 복귀해보죠. 자, 이따 보시죠. 그리고 그 하여튼 또 내일 다른 이야기도 해드려야 되겠다. 자, 이따 보시죠, 독산동에서. 자, 원입니다. 잘 도착했고요. 아주 깔끔하게 도착했고, 여기 예전에 한번 와, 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벤츠 S 타셨는데 말도 안 되는 골목에 주차를 해주래서 제가 매우 기분 나쁘게 주차를 해드렸는데, 그러니까 마음만, 손님한테 표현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와, S클래스 여기 골목에 넣어주라고 이랬는데 이제 엄청난 레벨업을 해서 마이바흐를 타고 다니시는데, 마이바흐나 S클래스나 탈 때 사실 저는 별로 부담도 없이 그냥 차가 차지 뭐 이러고 탔거든요. 어차피 제가 뭐 탑차도 끌고 다니고 일 점 오 톤도 끌고 다니고 어차피 낮에 큰 차들을 끌기 때문에 부담이 없이 끄는데, 아, 어, 어제 이제 전손 사진도 보고 그거에 대한 피해도 보고 하니까 하, 마이바흐가 한 제가 알기로 오억 얼마쯤으로 알고 있는데 <laughs> 이거는 뭐 삼천으로 될라나 싶은 생각이 드니까 이제 조금 무섭더라고요. 자, 우선 마무리 해볼까요? 사만 원, 삼만 원, 그리고 삼만 삼천육백 원, 육만 원, 삼만 삼천사백 원 해가지고 네, 십팔만 사천 원 찍었네요. 팁은 영 원, 팁은 영 원, 쩝. 자, 여기서 마무리 할 것 같고, 다들 고생하셨고, 하여튼 사고들 조심들 하시고, 사고 진짜 위험하네요. 그, 그분도 잘 해결됐으면 좋겠고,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집은 그래도 노지가 보내주고, 노지랑 이렇게 카카오랑 잘 섞어 타니까 매출은 그래도 적당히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십 정도 저 오만 원 잘 줬네요. 자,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